이월 십사일 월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하늘에 있는 공동좌석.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함께 앉다라는 표현은 그리스어 슁카디조에서 온 것으로 공동좌석을 의미합니다. 이 단어는 법적 용어이며 반, 말씀은 반드시 지켜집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권위가 우리에게 확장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그분과 동일한 권세를 사용합니다. 따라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모든 것이 우리의 이름 안에 있고 우리가 말하는 모든 것이 그분의 이름 안에 있습니다. 그분은 우리 없이 결정을 내리지 않으시고 우리는 그분 없이 결정을 내리지 않습니다. 이것은 매우 심오합니다. 우리의 공동좌석은 이 땅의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늘에 속한 것이며 하늘에서 결정된 사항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그분의 법정 대리인입니다. 우리가 땅에서 말하는 것이 하늘에서 보증됩니다. 이것을 이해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는 당신이 단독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취하여 이에 대한 이해를 기반으로 변화를 일으킬 수 있으며 그것은 하늘로부터 보장된다는 뜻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세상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함께 모여 사탄과 그의 터무니없는 행동과 속임수에 맞서기 전까지는 아무것도 바뀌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의 본문 구절인 에베소서 육 장 이 장 육 절은 고린도 성도들에게 쓰였거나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보내졌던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아마도 이런 정보를 알 수 없었을 것입니다. 당시에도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모든 시점에 동일한 수준의 믿음이나 지식을 갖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것은 우리 중에 장성함에 이른 자들, 곧 하나님의 말씀과 시대를 이해하는 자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위치와 태도를 정하고 사탄을 그가 속한 곳, 즉 우리의 발 아래 계속 두는 것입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지식을 가지고 당신의 삶과 환경과 세상의 일들에 대해 다스림을 유지하십시오. 살아계신 그리스도의 능력을 사용하여 사탄의 계획과 이를 무효화하고 무너뜨리십시오. 오늘날 세상에 일어나는 일들로 인해 괴로워하지 마십시오. 그리스도 안에서 당신의 권세를 사용하십시오. 당신은 그분 안에서 그분을 통하여 사탄과 어둠과 세상과 환경을 다스립니다. 그러므로 당신의 세상을 다스리십시오. 오직 그리스도만이 당신의 육신, 직장, 사업, 가정, 세상을 다스리도록 하십시오. 기억하십시오. 당신은 동일한 권세를 가지고 영광 가운데 그분과 함께 앉아 있습니다. 하나님을 영원히 찬양합니다.
참고 성경 구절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보라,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압할 권능을 주노니 어떤 방법으로도 너희를 해칠 것이 전혀 없으리라. 우리에게 권세를 주신 분, 권능을 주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은 하늘에 앉으셔서 우리와 동일한 위치에 앉게 하시고 우리에게 권능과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 가운데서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주님처럼 이 세상을 다스리고 통치하는 자들로 살아가는 것이 마땅한 삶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이 점에서 우리의 사랑이 완전하게 되었나니 이것은 우리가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라. 이는 그분께서 어떠하신 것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기 때문이니라. 아멘. 우리는 예수님께서 지금 어떠하신 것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한 자들입니다. 우리는 주님과 함께 공동 상속자들입니다. 우리는 이 마지막 날에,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우리는 전혀 두려워할 것이 없습니다. 이 마지막 날에 우리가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하거나 괴로워하는 것은 마땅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항상 담대하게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왜냐하면 그분의 사랑이 우리를 완전하게 하셨고 예수님께서 그러하시듯이 우리도 지금 이 세상에서 동일한 위치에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분께서 그리스도를 죽은 자들로부터 살리시고 하늘의 처소들에서 자신의 오른편에 그분을 앉히실 때에 그 권능을 그분 안에서 발휘하사 그분을 모든 정사와 권능과 강력과 통치와 이 세상뿐만 아니라 오는 세상에서 불리는 모든 이름보다 훨씬 위에 두셨고 또 모든 것을 그분의 발 아래 두셨으며 그분을 모든 것 위에 머리가 되게 하사 교회를 위해 주셨느니라. 교회는 그분의 몸이니 곧 모든 것 안에서 모든 것을 충만하게 하시는 분의 충만이니라. 아멘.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우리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교회는 그분의 몸으로서 이 땅 가운데서 기능합니다. 그분은 지금 하늘에 앉으시고 그분의 몸을 통하여 이 땅을 통치하시고 다스리십니다. 우리는 그분의 충만한 것을 이 땅 가운데 충만함으로 쏟아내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몸으로서 하늘에 있는 공동좌석에 앉고 이 땅 가운데서 그분처럼 행하고 다스리며 통치하는 자들로 살아갑니다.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주 예수님께서 아버지 우편에 앉아 계시고 모든 정사와 권세와 능력과 통치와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계시며 나도 그분과 함께 앉아 있습니다. 나는 그분과 함께 영광 가운데 앉힌 바 되었습니다. 나는 그분 안에서 그리고 그분을 통하여 사탄과 흑암과 세상과 환경을 다스립니다. 할렐루야. 아멘.